안녕하세요, 해적입니다. 오늘은 제비꽃 누나가 어, 슬픔도 지나가, 지나고 나면, 슬픔도 지나고 나면 이문세 씨 노래인데 어, 좀 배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부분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전주 부분하고 간주 그리고 노래 좀 마디마디 좀 힘든 부분은 제가 어, 타브 악보로 쉽게 표시를 해놨으니까 어, 보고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전주나 간주는 제가 임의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참조만 하세요. 굳이 뭐 똑같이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어, 일단 전주 부분은 음, C 코드에서 새끼손가락 삼 번 프렛 이 번 줄 잡으시고요. 이 번 줄 먼저 탄현하세요. 요게 이제 전주 첫 마디죠. 첫 마디 요게 하나 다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디 들어가면서 일 번, 오 번 동시 탄현하고 사, 삼, 이, 삼, 사, 삼, 오, 사, 삼, 이, 삼, 사, 삼. 네, 여기까지가 두 번째 마디까지예요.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갈게요. 네, 여기까지가 두 번째 마디까지고요. 어, 세 번째 마디는 이제 C 코드에서 아까는 이 번 줄 잡았죠? 새끼손가락으로. 이번에는 삼, 삼 번 프렛 일 번 줄 잡으시고요. 일 번, 오 번 동시에 타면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죠? 패턴이 사, 삼, 이, 삼, 사, 삼, 오, 사, 삼, 이, 삼, 사, 삼. 두 번째 마디만 해볼게요. 참, 이 세 번째 마디입니다. 어, 이게, 이게 이제 전주 끝이고요. 어, 노래는 어, 패턴이 이런 식으로 와요. 아까처럼, 아까 그 전주 패턴처럼 어, 한 마디 안에 이렇게 두 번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는 코드가 하나면 이렇게 두 번 치시면 되고요. 코드가 두 개면은 어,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면 한 번씩 쳐주시면 되겠죠. 어디쯤 와 있는 걸까? 예, 이렇게 한 번씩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번 줄을 어, D 마이너 코드나 D 마이너 세븐 코드 아니면은 일 번 줄을 안 치시니까, 안 치니까, 어, 코드를 좀 약식으로 잡는데요. 음, G 슬래시 B 같은 코드 경우는 이 번 프렛 오 번 줄 요거 하나만 잡으시면 됩니다. 근음이 오 번 줄이니까 G 슬래시 B.
네. 그리고 C 슬래시 G, C 슬래시 G는 C 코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번 줄을 안 치니까요. 어, 세 번째 손가락만 육 번 줄을 올리시고 이렇게 치시는데, 어, G 코드, F 코드, 그리고 C 슬래시 G 코드는 육 번 줄이 근음이기 때문에 육 사 삼 이 사 삼, 아, 육 사 삼 이 삼 사 삼, 육 사 삼 이 삼 사 삼. 네, 이런 식으로 치면 돼요. F도 마찬가지죠. 육 사 삼 이 삼 사 삼, 육 사 삼 이 삼 사 삼. 네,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노래, 어, 이제, 노래 부분에서, 어, 노래, 부-, 전주 빼고 노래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마디 제가 타브 악보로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 그 네 번째 노래 마디라고 써 있는 부분은, 어, 이런 식으로 치면 됩니다. 네. 어, 여기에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은 C 코드에서 오, 사, 삼, 이 치시고 그 다음에 어, 사, 삼, 이를 치시는데 사, 삼, 이 칠 때는 씨 나인 코드를 잡으시고, 예, 다시 C 코드에서 오, 사, 삼, 이, 다시 C, G 슬래시 B 오, 사, 삼, 이. 예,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번째 마디가 그런 식으로 가고요. 그리고 쭉 이제 나와서, 어, 말을 걸어본다. 다음이 여덟 마디거든요. 여덟 번째 마디도 제가 저기 타브 악보로 그려놨는데, 여덟 번째 마디 C 코드 하나죠. C 코드 하나인데, 어, 베이스음이 너무 많이 나오면 조잡하니까 여기 처음에 한 번만 베이스음을 넣어주고 나머지는, 어, 어, 다른 부분을 쳐줍니다. 잘 보세요. 음, 다시요. 네, 이렇게 쳐주고 다음 처음으로 다시 가죠. 그토록 아름다워도, 네, 여기 가기 전에 치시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C 코드에서 오, 사, 삼, 이, 사, 삼, 이 칠 때 여기 씨 나인 들어가고 다시 이, 사, 삼, 이, 삼, 사, 삼. 네, 어, 코 저기 타브 악보 참조하세요. 제가 올려놓은 거. 그토록 네, 이렇게 가고요. 어, 이제 이제 중간 부분에 일 절 끝나고 이제 간주 부분 설명드릴게요. 제가 간주는 임의로 만들었는데 제가 어, 봤을 때 뭐 완성도가 높지가 않아요. 그냥 귀로 따서 그냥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코드만 잡고 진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지금 설명한 것처럼 어, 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일단 C 코드 잡으시고 간주 부분에서 음, 간주 부분을 한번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일단. 네, 여기까지인데요. 어, 뭐 크게 뭐 저기 노래랑 크게 뭐 패턴이 틀리지 않아서 뭐 많이 어렵지는 않은데, 어, 제가 이것도 어, 한번 천천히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간주 부분은 일단 C 코드 잡으시고 일 번, 오 번 동시에 한번 치고 노래 부분과 마찬가지로 어, 사, 삼, 이, 삼, 사, 삼 치고 어, G 슬래시 B 코드를 다 잡으시고요. 어, 일 번, 오 번 동시에 치고 어, 다음에 사, 삼, 이 치고 삼 번 줄에 삼 번, 어, 삼 번 플랫, 아, 일 번 줄, 삼 번 플랫에서 오 번 줄까지 슬라이딩, 예, 치시고 다음에 A 마이너 잡으시고 일 번, 오 번, 다음에 사, 삼, 이, 또 사, 삼, 이, 다음에 C 슬래시 G 코드 잡고 육, 사, 삼, 이 치시고 어, 이 번 줄 개방현 한번 치시고 다시 일 번 플랫 이 번 줄 한번 치시고 다시 F 코드 잡으시고 이 번, 육 번 동시에 치시고 사, 삼, 이, 사, 삼, 이 치시고 이제 G 코드 잡고 어, 이 G, G 코드인데 어, 뭐야 삼 번 플랫 육 번 줄하고 어, 일 번 플랫, 어, 일 번 플랫 이 번 줄 동시에 치, 치시는 거예요.
동시에 치고 삼 번 줄 개방현 한번 치시고 다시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어, 삼 번 프렛 이 번 줄 치시고 다시 어, 삼 번 줄 개방현 한번 치시고 C 잡고 일 번 오 번 치시고 사, 삼, 이, 사, 삼, 이, 오, 사, 오, 사, 삼, 이 치시고 G 슬래시 B 오, 사, 삼, 이 사랑하는 그대가 있어 이렇게 진행되는 부분이죠. 자, 여기까지 뭐, 어, 일단 타브악보 보고 참조하시고요. 어, 그리고 보자. 어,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 마디 부분에서요. 제가 요것도 제가 타브 악보로 만들어 놨는데요. 마지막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그대가 있어 참 좋았노라고 할 적에 어, 그대가서부터 해가지고 D 마이너 코드부터 시작되는 부분, 거기가 이제 사분의 이 박자죠. 어, 보통 지금 어, 이게 사분의 사 박자인가? 어, 그 정도, 어, 이게 노래 부분보다 한 반 정도 어, 늦어지는 부분이죠. 어, 그 부분을 제가 지금 어, 타브 악보를 그려놨는데 D 마이너 세븐 잡고요. D 마이너 세븐 잡고 사, 삼, 이, 일 천천히 느리게 치시고요. 그대가 있어 참, 참 좋았노라고 할 때 C, 아, 지 세븐 서스 포 잡고 한번 긁어주시고 참 좋았노라 다음에 C 잡고 오, 오, 사, 이, 사, 오, 사, 이, 사 치시고 씨 나인, 씨 나인 코드 잡으시고 씨 나인 아시죠? 아까 그 코드 어, 삼 번 플랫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예. 어, 치실 때 육 번 줄은 뮤트를 해주셔야 돼요. 네, 마지막 부분만 다시 한번. 그대가 있어 참 좋았노라고 네, 여기까지 강좌 마치겠습니다. 어, 좀 헷갈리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어, 제가 당분간 한국에 없는 관계로 다른 사람한테 <laughs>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갔다 와서 나머지 어, 설명해 드릴게요. 파이팅!